이런 뭐라 해야 되지? 버튼 좋아. <laughs> 엘리베이터 버튼, 플라스틱 버튼 너무 좋아. 야, 여기 좋다. 비슷한 것 같은데, 가격이 비슷했던 것 같은데. 아, 주말이어가지고 개화가 좀 비쌌고 평일만 예약했는데 8만 원인가 냈던 것 같은데. 봐봐. 짠. 그리고 나 말고 한 분 더 계심. <laughs> 힘들어. 매우 만족. 여기 좋다. 추천. 코난 보러 간다. 나는 너네들보다 거의 한 3주 일찍 보는 건가? 기대충 진짜 기대충. 2단계 비빔밥. 2단계 진짜 비빔밥. 누랑 안경 샀다. 어때? 귀엽지? 에 피곤해. 아, 귀찮아. 내일 아침 빨리 일어나야 되는데 귀찮아. 밥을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내일 아침 빨리 일어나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는데. 에휴. 좋아. 세탁기 건조기도 있어. 내 세탁기 4분 남았어. 지쳤어. 밤토미타. 아, 추워. 근데 사람 진짜 개 많다. <laughs> 혼자서도 잘 놀아요. 예쁘긴 한데 너무 추워. <laughs> 우리 사람 너무 많아서 사진 찍기 힘들다. 누가 꽃이게? 여기가 꽃이죠. 시간이 너무 짧다. 너무 아쉬워. 그냥 나 혼자 왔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또 먹다 찍는 거긴 한데 너무 맛있어. <laughs> 한국어 메뉴도 있고. 안녕. <laughs> 피해 여기고요. 식후 디저트로 케이크를 먹었는데 주문해서 하나에 300엔이었는데 개맛있었어요. 치즈케이크? 미쳤어. 근데 이거 먹고 돼지가 돼. 아, 비에.
이거 진짜 귀여워. 민호? 다스케테. 진짜 진짜 가이작인데. 오. 비에이야. 자꾸 노래를 틀어가지고 미치겠네 그냥 아주 그냥 아유. 아오이케.
물색이 되게 특이해. 보이려나?
아오이케처럼. <laughs> 진짜 마음에 든다. 좋은데? 날씨가 풀렸고 탁 트여 있어서 좋다. 탁 트여 있는 데가 좋은데. すごく綺麗です. 되게 리드미컬하고. 자, 아, 날씨 좋다. 아, 진짜 이렇게 좋을 것이지. 아. 여러분 역시 사유지. 김치찌개 먹고 싶어. 김치찌개. 그래서 먹으러 가요. 이 김치찌개 개 비싸더라. 무슨 25,000원 이러던데. 집에 가면 공짜인데. 아, 정말.
손님들이 저한테 물어봐요. 한국 사람들 왜 여기까지 와서 한국 보내주기 힘들거든요.
맛있다. 색깔이 안경이 너무 좋은데? 아무래도. 참이슬 한 병 나 혼자 다 먹었다? 미쳤지. 아무리 생각해도 미친 것 같아. 한 병을 다 마셨어. 근데 이전에도 우롱하이 마셨거든? 미쳤네.